여러분 안녕하세요, 악령쿤입니다. 나 혼자만 레벨업. 자, 드디어 광해의 공방의 환계의 군단장이 나타났습니다. 데이모스고요. 이제 3월달에 있을 환계의 군주까지 가면서 이렇게 광해의 공방 페이지가 하나씩 하나씩 넘어가질 것 같습니다. 굉장히 기대가 되고, 최근에 또 넷플릭스에서 나 혼자만 레벨업 2기가 방영 중이니까 여러분 한번 보시면서 플레이를 하신다면은 더 몰입감이 있으실 것 같아요. 오늘은 여러분들께 이 환계의 군단장 데이모스를 잡는 오토 세팅에 대한 이야기를 해볼 겁니다. 일단 쉬운 난이도를 전부 다 클리어하고 나시면은 이제 보통 난이도로 올라오게 돼요. 필요한 전투력은 65만부터 70만, 그 다음에 100만에서 105만입니다. 여러분들이 하나씩 세팅되어 있는 대로 들어가시면 되고, 저는 보통 난이도 기준으로도 오토로 플레이할 수 있는 세팅을 말씀드릴까 합니다. 일단 이 영상에서는 세팅에 관련된 부분을 말씀을 드리고, 그 다음에는 안개 낀 죽은 자의 무덤, 죽음의 투기장, 그리고 심연의 처형대까지 옆에 있는 축복을 받지 않고도 클리어할 수 있도록 여러분들께 오토 세팅을 제공할 예정이니까 참고해 주시고, 여러분들이 뭔가가 좀 부족하다 그러면은 옆에 있는 축복을 받아가시면서 오토 세팅에다가 본인들의 스펙을 좀 올릴 수 있는 축복들을 받으시면 될 것 같습니다. 지금 플레이 하실 때 지금 좌측에 보이는 파트너 전용 쿠폰 및 정보 받기를 위한 그런 카톡방이라든지 아니면 무료 후원하기 서포터도 해주시면은 감사드릴게요. 그럼 본격적으로 이야기를 진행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일단 세팅을 하기에 앞서서 여러분들이 알고 계셔야 되는 점이 있어요. 여기 들어가시면은 이렇게 보상들을 받을 수 있는데요. 이 보상들을 한번 살펴볼 필요가 있어요. 코드들이 다 준비가 되어 있고, 여러분들이 이제 클리어 하시면은 하나하나 어떤 보상들을 얻게 되거든요. 그런데 말입니다. 기존에 있었던 발안에서 얻는 것들이 훨씬 괜찮은 경우가 많아요. 그리고 지금 이건 어려움 난이도가 나오지 않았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이 코어들을 맞출 때 사실상 전설 코어로 여러분들 맞추게 되거든요. 그러니까 전설이 드랍되는 개수가 적습니다. 어려움 같은 경우에는 전부 다 전설로 드랍돼요. 그러니까 지금은 제가 여러분들께 제공하는 이 오토 세팅에 해당하는 세팅을 맞춰나가는 과정과, 그 다음에 혹시 중간중간에 손으로 플레이를 하시거나 손으로 더 빠르게 플레이를 하고 싶으신 분들은 그런 것들 컨트롤 연습을 하는 용도로 사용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래서 결국에는 발 안에 있는 것들을 먼저 맞추시고, 여기서는 딱 두 가지를 먹으러 오는 거예요. 조금 더 확장한다면은 총 세 가지거든요. 일단 첫 번째, 이거는 그냥 확정입니다. 이 네모난 코어 보이시나요? 이 네모난 코어, 지켜보는 자의 촉수, body라고 되어 있는데 몸통 부분이죠. 몸통 부분은 기본적으로 방어력 수치가 붙습니다. 그리고 그 아래 보라색 같은 경우는 체력이 낮았을 때, 빨간색 같은 경우에는 마력이 낮았을 때 방어력이 추가적으로 상승하는 효과가 있어요. 방어력을 기반으로 한 헌터들 중에서 딜적인 역할을 하는 헌터들이 이 부분을 갖게 된다면은 혹시 부족한 딜을 올릴 수도 있습니다. 이런 부분을 생각해 주시면 되고, 그 다음 나머지 하나는 바로 이 동그란 거예요. 이 동그란 거는 마인드라고 불리는데 이 중에서 이 보라색 마인드와 빨간색 마인드가 있습니다. 근데 위에 있는 건 어차피 공격력 옵션이기 때문에 공격력을 기반으로 한 캐릭터들이 사용을 하게 되는데 마력이 일정 퍼센트 이하가 되면은 공격력이 증가하는 옵션이 있어요. 요거는 웬만해서는 손 컨트롤을 하지 않으면은 사용하기가 쉽지 않습니다. 그러니까 길드 보스나 파멸의 권자 같은 경우에서는 사용되긴 할 수 있으나 아주 잘 사용되긴 좀 애매해요. 근데 고점은 높일 수 있다고 생각합니다. 왜냐하면은 딜러들 중에서는 대부분이 높은 딜링을 자랑하는 친구들, 차해인 그리고 피셔 이런 친구들 같은 경우에는 공격력을 기반으로 모든 피해량을 내고 있고요. 그 친구들의 장점은 뭐냐? 단점이었죠. 원래는 마력이 굉장히 빨리 소모됩니다. 그래서 미레이 같은 경우에는 아까 피셔라고 잘못 얘기한 것 같은데, 미레 같은 경우에는 기본 옵션에 공격력에 그 영향을 미치는 요소가 마력이 들어가 있었던 거고, 차인 같은 경우에는 마력이 매우 부족해서 추가 마력 세팅들을 해줘야 했어요. 그러니까 이런 캐릭터들이 데미지를 뻥튀기 해서 조금 더 높은 딜을 낼 수 있게 만들어줄 만한 요소가 있는 거죠. 그러니까 마력이 관리 안 되는 친구들한테 이런 것들을 껴주면은 여러분들 딜의 상승을 노리시던가, 아니면 제일 아래쪽에 이 에너지 부분은 코어를 끼는 부위 중에 제일 아래쪽 부분인데 마력 회복량은 감소하지만 상관이 없습니다. 왜냐면 천천히 회복하는 거였기 때문에 여기 아래에 있는 일반 스킬을 사용할 때 마력 소모량 자체가 엄청 많이 들었어요. 근데 거기서 일정 퍼센트가 감소하는 거니까 마력이 다는 속도를 좀 줄일 수 있겠죠. 그렇게 다는 걸 줄인다 하더라도 여러분들은 마력이 50% 이하로 내려가는 경우를 많이 보게 될 겁니다. 그래서 이런 상황들을 맞물리게 해서 마력 소모량 자체를 조금 천천히 떨어지고 많이 떨어지는 순간에 공격력이 펌핑되는 그런 효과들을 한 번씩 받을 수 있도록 해주는 그런 코어들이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아주 능동적으로 사용한다면 괜찮겠지만 이거를 뭐 오토 세팅으로 돌리기에는 조금 애매한 감이 있어요. 그래서 그런 부분들 참고해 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결국 우리는 그래서 오토에도 사용할 수 있고 여러 가지로 사용할 수 있는 바로 이 지켜보는 자의 촉수, 마력이 아니라 체력이 일정 퍼센트 이하일 때 방어력이 상승하는 바로 요 친구를 먹으러 가는 거고, 요 친구는 빛속성 덱이 굉장히 단단한 방어력을 기반으로 하거든요. 고건희 그리고 토마스 안데라가 그러하죠. 그 캐릭터들을 지금 기본으로 키우는 것을 제가 여러분들께 신규 또는 복귀 유저분들께도 말씀을 드리고 있는데, 모든 공략들은 그래서 그걸 기반으로 말씀드릴 거고 오늘 세팅도 그러합니다. 이렇게 여러분들께 앞에 좀 장황해 보일 수 있지만 세팅이라는 이름으로 한번 말씀드린 이유는 여러분들이 앞으로도 뭔가 나올 때 어떤 것들을 가져야 하는지를 반드시 알아야 하기 때문에, 그렇기 때문에 제가 세팅 영상으로 하나를 따로 빼놓은 겁니다. 자, 그럼 본격적인 세팅으로 들어가 보도록 할게요.
자, 헌터 세팅입니다. 헌터 세팅 같은 경우에는 요렇게 세팅을 해주시면 돼요. 지금 가운데 있는 게 뭐야, 치유술사를 쓴다고? 라고 생각하실 수 있는데 치유술사가 아닙니다. 원래 근위 세트를 쓰셔야 돼요. 그런데 제가 지금 이렇게 되어 있는 제 스펙 상태에서도 치유술사를 사용해도 클리어하는데 아무 문제가 없었습니다. 요걸 보여드리기 위해서 요것도 가져왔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 왜냐면은 성진우 모드로 들어갈 때 제가 헌터들을 조금 종류별로 쓰게 될 건데 그때 이 치유술사를 그냥 넣어서 귀찮은 거를 안 하기 위한 게 오토잖아요. 그 귀찮은 세팅 변경을 최소한으로 하기 위해서 그냥 요 상태로 껴주는 거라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아요. 그래서 일반적으로 지금 빛속성에서 아카리를 쓰고 있는데 여기가 아카리가 아니라 내가 빛속성의 민병구 1도를 만들어서 쓰고 계시다면 민병구 1도를 넣어도 당연히 괜찮고요. 그 다음 피셔가 있다면 피셔를 넣어도 당연히 괜찮습니다. 조금 더 딜적인 부분을 supporting 할 수 있는 게 새로 나온 아카리이기 때문에 이 아카리를 넣는 거다라고 생각하시면 돼요. 중요한 거는 고건희와 토마스 안드레의 돌파 정도가 높아져 있는 겁니다. 그럼 하나씩 살펴보도록 할게요. 자, 보시면은 여기 세팅이 탐욕 8셋을 맞췄고요. 그다음 앞에 원래 근위 세트, 왜냐면 그 명속성은 근위 세트 보호막 그리고 방어력 요런 쪽이 세팅이 돼 있다고 보시면 되거든요. 요 세팅 상태에서 근위와 페리도트를 써주시면 되고요. 그 다음에 저주 4셋에 오른쪽에는 흑요석 4셋을 써주시면 됩니다. 옵션들은 당연히 아래쪽에 있는 것들이 요 방어력 수치, 요 방어력 수치에 해당하는 것들이 들어가주는 게 중요하고요. 이렇게 방어력 플러스 4 되어 있죠. 그리고 오른쪽에 있는 피해량 증가 뭐 이런 부분들도 있는데 요거는 여러분들이 가져가셔서 이렇게 강화를 하셔가지고 하시면 되고, 요 재료들은 여러분 시뮬레이터를 도셔가지고 하나씩 맞춰주시면 돼요. 참고해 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요거 올라가는 것만으로도 전투력이 조금 더 올라가는 부분이 있으니까 참고해 주시고, 그렇게 올라가는 건 이렇게 별 표시에 녹색으로 표시가 됩니다. 참고해 주시면 될 것 같아요. 자, 그러면은 일단 어떤 세팅을 입고 이 옵션들을 어떻게 사용하는지에 대해서 말씀드렸어요. 그러면 그 아래에 있는 스킬들을 보도록 하겠습니다. 스킬 같은 경우에는 뭐 여러 가지를 다 찍어주는데 완전 처음 시작하시는 분들은 스킬을 어떻게 찍을까요? 이런 것도 고민하시더라고요. 제가 딱 말씀드릴게요. 4렙, 7렙, 요 두 개만 기억합시다. 4, 7. 4렙까지는 1단계 재료가 쓰이고요. 7렙까지는 2단계 재료가 쓰이고, 8, 9, 10 그 이상은 3단계 재료가 쓰입니다. 그런데 하나의 재료를 만드는데 전 단계 게 굉장히 많이 소모가 돼요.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들은 웬만하면은 4단계를 일반적으로 쓰시고 그 다음에 7단계를 맥시멈으로 생각하십시오. 7단계를 맥시멈으로 생각하시되 이런 딜러나 매우 강력한 캐릭이고 자주 쓰는 캐릭터들 같은 경우에는 일반 스킬 Q, E 있죠? 일반 스킬 Q하고 E 버튼, 요 일반 스킬들을 저는 10렙을 이렇게 찍어줬습니다. 코어 스킬도 마찬가지고요. 코어 스킬이 좀 강력한 친구들도 있기 때문에 일반 스킬 10, 10 찍었죠. 저는 여기서 10, 10을 찍었어요. 근데 일반적으로 여러분들이 스킬 조금만 읽어보시면은 일반 스킬 두 개 중에 하나가 메인입니다. 그러니까 그 스킬 하나를 10단계를 찍고 그 다음 궁극기를 10단계를 찍어주면 웬만하면 틀리지 않아요. 그러니까 어떤 내가 캐릭터를 키우는데 일반적으로 딜러다 그러면은 QE 중에 하나를 10단계를 찍고 그 다음에 나머지 하나 궁극기를 10단계 찍는다 라고 생각하면은 여러분들 크게 틀리지 않다는 거 참고해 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리고 힐러 같은 경우에는 사실상 안 올려도 상관없어요. 근데 올리면 전투력이 조금 올라갑니다. 옛날에는 자원이 부족해서 이런 힐러들의 세팅들도 하지 않았어요. 왜냐면 여러분들 눌러보시면 아시겠지만 이걸 올린다고 해서 아래 최대 체력의 2%만큼의 보호량이 올라가지 않습니다. 사실 얘네는 이런 보호막을 껴준다든지 아니면 힐량을 증가시킨다든지 아니면은 받는 피해를 증가시킨다든지 이런 부분 때문에 쓰는 거거든요. 근데 스킬을 올려도 이런 부분 단 하나도 올라가지 않고 이 최대 체력의 일정 퍼센트만큼의 데미지 피해량의 이 피해량 퍼센트가 올라가는 정도였어요. 근데 기존에 있었던 힐러들은 진짜 순수한 퓨어 힐러였거든요. 뭐 민병구 뭐 이런 친구들처럼, 아니면 뭐 한세미 이런 친구들은 데미지가 사실상 그렇게 많이 들어가는 게 아니라서 이걸 올려주는 것 자체가 아예 의미가 없었죠. 근데 아까도 말씀드렸다시피 최근에는 전투력을 어느 정도 맞춰야 되는 부분이 있기 때문에 스킬을 조금 올려주신다면 여러분들 7단계까지 올려주시는 게 좋고, 그 다음에 나머지 한 부분을 본다면 이런 아칼이나 이런 친구들처럼 딜적인 부분을 어느 정도 담당하는 힐러들이 등장을 하고 있어요. 뭐 이슬라 같은 경우에도 피해량 증가를 좀 맞춰주는 게 좋은 것처럼요. 그러니까 그런 부분들까지도 고려하신다면 한 역시 7단계까지 올려주시는 게 국룰이다, 이렇게 생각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굳이 여기에 있는 궁극기 같은 경우는 힐러라서 저는 맞추지 않았고요. 데미지를 좀 더 높이고 싶다면 올리셔도 좋은데 여기 10단계를 찍어주느라 8, 9, 10에 마력 용해제를 사용하시면은 최대 체력의 2200% 정도까지 올라갈 건데 200%를 올린다고 여기다 3개를 쓰느니 다른 딜러들이나 아니면 딜러들이나 브레이커들에게 써주는 게 조금 더 낫다고 생각합니다. 물론 지금 최고 보상과 파밍을 해야 되는 던전을 중심으로 말이죠. 이렇게 참고해 주시면 될 것 같고요. 코어 같은 경우에는 이렇게 사용을 하고 있습니다. 일단 피해량 증가에 궁극기 스킬 사용 시에 일반 스킬 증가량, 그 다음 그 아래 같은 경우에도 피해량 증가에 궁극기 스킬 사용 시 최대 체력의 10%만큼의 보호막 부여, 보호막이라고 생각하시면 돼요. 보호막과 방어에 특화되어 있는 게 빛속성입니다. 안정적이고 오토가 돌아가기 좋은 거죠. 역시 피해량 증가에 파워게이지 회복 이런 부분으로 가져왔고, 가운데는 다 똑같죠. 지금 보시면 가운데는 다 똑같이 이름 없는 악마의 뿔인데 이 보호막 부여가 되는 것이 핵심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이 보호막을 좀 더 유지하기 위해서 여기서 보시면은 근위 세트를 사용을 해주시는 게 더 좋아요. 이렇게 근위 세트. 근위 세트는 저는 이미 지금 이슬라가 끼고 있어서 요 그대로 옮겨오면 됩니다. 그래서 이따가 전투 플레이 할 때는 요걸 옮겨갖고 끼는 거를 보여드릴 거고, 아예 지금 끼죠? 네, 이렇게 아예 껴서 근위 세트로 보여드릴게요. 한 번을 만들어 놔서 다른 서포터에게 이렇게 껴두시면은 여러분들이 헷갈리지 않게 바로바로 옮겨올 수 있으니까 이런 것들로 팁들로 알고 계시면은 좋을 것 같아요. 그래서 여러분들께 이렇게 해서 장비까지 어떻게 맞추고 어떤 옵션들을 사용하고 스킬들도 어떻게 올리고 코어는 또 어떤 방식으로 맞춰줬는지까지도 좀 설명을 드렸는데요. 나머지 잠깐 화면으로만 보여드리겠습니다. 지금 힐러들 같은 경우에는 굳이 우선순위로 맞춰줘야 되는 것들이 아니기 때문에 이런 식으로 맞췄는데, 여러분들이 만약에 여기 팀 전투력이 아래에 있는 권장 전투력보다 낮다면은 요거를 다른 max가 찍혀있는 다른 친구들 있죠. 이 다른 친구들, 일반적으로 성진우가 안 들어가는 헌터 모드에서는 성진우 걸 그냥 갖고 옮겨오면은 전투력이 굉장히 많이 뻥튀기가 됩니다. 예를 들어서 제가 한번 옮겨볼게요. 지금 현재 있는 전투력 같은 경우가 1193이죠. 지금 성진우 걸 그대로 옮겨보면 12. 물론 옵션적인 부분이 발동되지 않겠지만 전투력 억가를 이렇게 뚫어낼 수 있는 용도로 이렇게 코어 돌려막기를 하셔갖고 세팅을 하시면은 굉장히 많은 전투력을 채워주실 수가 있어요. 이런 부분을 통해서 체크해 주시고, 일단 기본적으로 빛속성에 있는 캐릭터들이 길드 레이드를 포함해서 굉장히 안정적으로 보호막과 방어력을 기반으로 돌아가는 부분이 있고, 앞으로 나오는 모든 컨텐츠들이 풍속성 다음에는 빛속성으로 클리어가 되는 부분이 있으니까 여러분들이 계속해서 토마스 안드레와 고원이를 중심으로 코어와 여러가지 장비, 그리고 무기, 그리고 가운데 있는 요 캐릭터의 업그레이드 상태 있죠. 보라색 요거 올라가는 거, 요런 거까지도 같이 맞춰주시면은 좋을 것 같습니다. 마지막으로 스펙을 한번 보여드릴게요. 스펙은 지금 고원이 같은 경우에는 요런 식으로 스펙이 준비가 되어 있고요. 방어력이 32,980이네요. 그 다음에 시미즈 아카리는 지금 요렇게 세팅이 되어 있습니다. 그쵸? 그리고 토마스 안드레 같은 경우에는 요런 식으로 세팅이 되어 있다는 점 마지막으로 보여드리면서 세팅에 관련된 이야기를 마치도록 할게요. 그러면은 오늘 데이모스 세팅 영상은 여기서 마치도록 하고, 다음으로 오토가 진짜 어떻게 돌아가는지, 풀 오토는 과연 되는지 이런 것들 한 번씩 보시면은 감사드리겠습니다. 저는 악령쿤이었고요. 좌측 하단에 있는 파트너 쿠폰 및 정보 받기, 그리고 길드 신청은 오픈 카톡을 활용해 주시고 무료 후원하기 눌러주시면은 제가 알아서 지금 나와 있는 4개, 5개 이상의 쿠폰들 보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